자, 15장 2차 함수입니다. 2차 함수는 함수 y는 fx에서, 함수 y는 fx에서, 자, fx에서 이런 함수에서, 자, y가 fx가 즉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써보겠습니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일 때, 이때 a, b, c는 상수가 되죠. A, B, c는 상수가 되죠. 그리고 a는 0이 아닐 때, a가 0이면 어떻게 돼요? 2차 함수가 안 되죠. 그죠? A, B, c는 상수고 a가 0이 아닐 때 y가 x에 대한 2차식으로 나타내죠. 그래서 이 함수를 x에 대한 2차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제 15의 1을 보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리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직접 여러분들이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X가 0일 때 y도 0, x가 1일 때 y는 1, x가 2일 때 y는 4, x가 3일 때 y는 9, x가 4 때 y는 16, 그죠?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1, x가 마이너스 2 때 y는 4, x가 마이너스 3일 때 y는 9, x가 마이너스 4 때 y는 16. 이렇게 해가지고 쭉 점을 이으면 되죠. 그죠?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십시오. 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를 XY 그리드로 가져오죠. 자, 좌표 그릴 때는 우리가 무대를 무조건 XY 그리드로 가져옵니다. 고양이 sprite를 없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볼 sprite를 가져오죠. 크기를 좀 줄이고 모양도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뭐 무대 sprite에다 프로그램 할 수도 있지만 짧은 프로그램이니까 그냥 볼 sprite에다 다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에 우리가 XY를 좌표축에다가 뭔가 그려주려면 XY 변수를 만들어줘야죠. 앞에서 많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에서 클릭했을 때 가져오고 처음에 그 전에 뭐가 있으면 지워야죠. 지우기, 그 다음에 펜 올리기, 그리고 X좌표를 마이너스 240으로 정하기, 그리고 반복하기죠. 뭐뭐까지 반복하기. 자, X가 240까지 반복하기죠. X가 240까지. 자, 마이너스 240부터 240까지 X를 쭉 대입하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Y는 X 자승이니까 X 곱하기 X. Y를 X 곱하기 X로 정하기. 다음에 자, X를 X좌표, Y를 Y좌표로 이동하기. 그리고 X를 1만큼 바꾸기. 그리고 펜 내리기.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루프가 끝나면 펜 올리기를 해주면 되죠. 네, 이렇게 되면 완료가 됐습니다. 네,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자, 이 Y좌표를 넘어가는 데는 다 이 끝으로 이렇게 서 있죠. 그죠? 그리고 네, 이렇게 되죠. Y좌표를 이 Y좌표 플러스 180을 넘어가는 부분은 이 끝에 그냥 막혀 있으니까 이 끝에 이렇게 가다가 그 밑으로 떨어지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되죠. 그죠? Y는 X제곱 그래프 제대로 나오죠.
네, 연습 문제 보겠습니다. 15의 1. Y는 x제곱 플러스 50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우리가 방금 전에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렸죠. 거기다 플러스 50이 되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이 직접 숫자를 대입해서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100이면 또 어떻게 될까? Y는 이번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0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Y는 마이너스 x제곱, 아까는 x제곱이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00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숫자를 x에다가 뭐 1, x에다 2, x에다 3 이렇게 대입해서 그래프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예제 15의 2를 보겠습니다. A 값을 입력받아 이차 함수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그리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자, a 값으로 0.01, 0.1, 1, 5, 10 각각 넣어보고요. 또 마이너스 0.01, 마이너스 0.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을 대입해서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아래에 직접 그려보시오. 뭐 이걸 다 그릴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뭐 a 값으로 1, 1은 뭐 예제 15의 1에서 했으니까 뭐 1은 금방 할 수 있죠. 그리고 5 또는 10, 요 세 개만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1, 5, 10. 그러면 a 값이 이 그래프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그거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폰트를 좀 키울게요. 자, 무대 sprite를 XY grid로 가져올게요. 고양이 sprite를 지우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우리가 볼 sprite를 많이 썼으니까 요번에는 뭘로 쓸까요? 뭐 beach ball로 한번 써볼까요? 자, 확인. Beach ball 꼭 가져오면, sprite 가져오면 요 중심점이 가운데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가운데 있죠? 아, 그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좀 줄여줄게요. 네. 자, 그리고 무대 sprite에서 뭐 변수 받는 걸 할 수 있지만, 뭐 두 개에다가, 무대에서 변수 받는 걸 할 수 있지만, 이 두 개에다 프로그램을 나눠 쓰면 지금 뭐 프로그램이 간단하니까 이 beach ball sprite에다만 프로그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했을 때 먼저 지워야 되죠. 그죠? 그 전에 있는 걸 지우고 펜을 올리고, 그리고 XY, XY, X, Y 좌표를 만들고 축을 표현하기 위해서 X, XY 변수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A라는 변수를 만들어 주죠. 그리고 X를 마이너스 240으로 정하기. 그리고 나서 A 값을 입력하세요. 요걸 좀 뒤에다 놔도 되겠네요. 웃고 기다리기. A 값을 입력하시오. 자, 그리고 데이터에서 A를 대답으로 정하기. 자, 그 다음에 X를 마이너스 240으로 하고 이제부터 그림을 그리는 거죠. 반복하기죠. 반복하기. X가 240이 될 때까지. X가 240이 될 때까지 반복을 해줘요. 그리고 Y는 어떻게 돼요? Y는 A 곱하기 X제곱이죠. 그죠? 그러니까 연산에서 곱하기가 두 개 들어와야 되겠네. A 곱하기 X제곱. 네. Y는 AX제곱으로 정하기. 그 다음에 이동하기죠. X를 X로 이동하기, Y를 Y로 이동하기. 그 다음에 X를 1만큼 바꾸기. 네. 그리고 펜 내리기, 펜 올리기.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우리가 그러면 한번 그 A 값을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하고 A를 0.01 넣었을 때 0.01. 자, 넣었을 때 지금 뭐 어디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 X하고 Y하고 A하고 전혀 움직이질 않네요. 다시 한번 넣어볼까요? A를 0.01. 네, 전혀 움직이질 않네요. 뭔가 잘못됐죠. 그쵸? 제가 앞에서도 누누이 얘기를 했습니다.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한 번에 완벽하게 동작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 뭐 거의 제대로 99% 아니 100% 정도 동작을 안 한다고 보면 돼요. 그럼 가장 중요한 핵심 뭐냐면 자, 왜 동작을 안 할까? 어디가 잘못됐을까? 이걸 찾아내는 것이 프로그램 짜는데 가장 중요한 겁니다.
내 생각대로 프로그램을 짰는데 이게 제대로 동작을 안 해요. 그럼 어딘가 잘못됐다는 얘기죠. 자, 찾아보겠습니다. 클릭했을 때 지우기, 펜 올리기, A 값을 입력하시오, 묻고 기다리기, A를 대답으로 정하기. 뭐 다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클릭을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자, 0.01. A가 변하질 않아요. A 값을 입력하세요 그랬는데 A가 변하질 않아요. 왜 그러죠? 자, 다시 여기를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니까 여기만 노랗게 되죠. 여기만. 그죠? 원래 클릭하면 여기 전체가 노랗게 돼야 되는데 여기만 노랗게 됩니다. 아, 왜 그럴까요? 여기 접촉이 잘못된 것 같아요. 접속이. 자, 얘를 이렇게 해야 되죠. 그쵸? 자, 그리고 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이렇게 노랗게 되죠. 그죠? 지금 접속이 잘못됐죠? 그래서 찾았습니다. 0.01 넣어보겠습니다. 자, 0.01 넣으니까 이렇게 넓어지네요. 그쵸? 네. 0.1 넣어볼게요. 0.1. 0.1 넣으니까 예, 좁아지네요. 아까보단 좁아집니다. 그죠? 자, 1 넣어보겠습니다. 1. 자, 1은 우리가 앞에 이제서 했던 거죠. 숫자가 커질수록 이 포물선의 폭이 좁아지는 것 같아요. 자, 5 넣어보겠습니다. 더 좁아지겠죠? 네, 그러네요. 그쵸? 네, 10 넣어보겠습니다. 자, 요번에 이제 터보를 사용하죠. 충분히 알았으니까 우리가 터보 모드. 자, 10 넣으니까 더 좁아졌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0.01 하니까 이렇게 뒤집어지네요. 어? 뒤집어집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0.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하니까 이렇게 되네요. 그죠? A 값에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그래프가 뒤집어집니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네, 이렇게 됐죠. A 값의 역할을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연습 문제 15의 5를 보겠습니다. A 값으로 여러 가지 조건의 수를 입력했을 때, 우리가 방금 전에 여러 가지 조건의 수를 입력했죠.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가를 요약하여 글로 써보시오. 여러분들이 한번 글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글로 써서 뭐 A가 뭐 크면 어떻고 A가 작으면 어떻고 A가 마이너스면 어떻고 A가 플러스면 어떻고 이런 것들을 글로 한번 요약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제 15의 3을 보겠습니다. A와 Q 값을 입력받아서 Y는 AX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이렇게 돼 있죠. A에다가 0.01, Q에다 50을 대입하고 Y는 0.01 X제곱 플러스 50의 그래프를 한번 직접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또 A에다 0.01, Q에다 마이너스 50을 대입한 Y는 0.01 X제곱 마이너스 50의 그래프를 직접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또 세 번째, A는 요번에 마이너스 0.01, Q에 50, 네 번째는 A는 마이너스 0.01, Q에 마이너스 50을 대입한 그래프를 직접 그려보시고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우리가 그린 것과 프로그램과 같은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를 XY 그리드로 가져오고요. 자, 고양이 sprite를 요번엔 고양이 sprite를 그냥 써볼까요? 근데 이 고양이 sprite를 그냥 쓰게 되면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이 sprite의 중심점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딱 중앙에 있네요. 그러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 sprite의 중심점이 중앙에 있으면 사용할 수 있어요. 이번엔 고양이 sprite를 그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조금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줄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크립트에서 데이터에서 자, A하고 Q 아니죠? A 그냥 Q죠? 그쵸? Q. 자, 요거 폰트를 좀 늘릴게요. Shift G9번 Set font size 15. 네, 그리고 XY Y를 만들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프로그램을 짜볼게요. 고양이 sprite에서 이벤트 클릭했을 때, 그죠? 클릭했을 때, 그리고 지우기, 펜 올리기.
그리고 A 값을 입력하세요. 그쵸? 묻고 기다리기. A 값을 입력하시오. 데이터에서 A를 대답으로 정하기. 그리고 복사해서 Q 값을 입력하세요. Q를 대답으로 정하기. 네. 그리고 X좌표를 마이너스 240으로 해줘야 되죠. 그죠? X좌표를 마이너스 240으로 정하기. 그 다음에 이제 루프를 돌려야죠. 뭐뭐까지 반복하기. X가 240이 될 때까지 반복하기. X가 240이 될 때까지 반복하기. 자, 어떻게 반복? 식이 어떻게 되죠? Y는 ax제곱 플러스 q죠. 그죠? 그러니까 y는 ax제곱, ax제곱 플러스 q가 되겠죠. 자, 그러면 a x제곱 플러스 q, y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xy를 어디로 이동해? x좌표, y좌표만큼 이동하는 거죠. X좌표, y좌표로 이동하기. 그 다음에 x를 1만큼 바꾸기. 그리고 펜 내리기. 그 다음에 펜 올리기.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죠? A 값이 0.01, 그 다음에 Q 값이 50. 뭔가 틀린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잘못됐죠? 원래 그래프는 Q가 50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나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여기를 지나야 되죠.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여기를 지나야 돼요. 근데 여기까지 왔으니까 뭔가 이상하다. 자, 뭔가 틀렸죠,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을 처음 짜가지고 완벽하게 동작하는 건 100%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항상 뭔가를 잘못해요, 우리는. 제가 프로그램 짜본 결과 그렇습니다. 앞에서도 누누이 얘기했듯이 프로그램을 항상 짜면 뭔가가 잘못이 돼 있어요. 그러면 그걸 고쳐야 됩니다. 지금 그러면 자, 우리가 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아, 이게 잘못됐구나 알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Q가 원래는 이만큼 올라가야 되는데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Y값이 뭔가 이 식에서 문제가 있겠구나. 이 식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식을 한번 빼볼게요. 자, 요걸 뺐습니다. 자, 가만히 보니까 요게 잘못된 것 같아요. 자, 왜? Y는 ax 제곱 플러스 q가 맞는데 지금 이걸 보면, 이거 한 거 보면 제가 이렇게 했네요. Y는 a x제곱 플러스 q로 했네요. 이게 문제네요. 고치겠습니다. Y는 ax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돼야 되죠. 자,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0.01 50. 네, 이게 100이니까 50. 정확하게 50으로 정확하게 갔죠. 자, 또 두 번째 y는 0, a가 0.01, 그 다음에 마이너스 50. 네, 마이너스 50으로 y축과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50이네요. 자, 세 번째 거 a가 마이너스 0.01, q가 50. 자, 요건 요렇게 되겠죠. 네, 우리가 생각한 대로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또 A가 마이너스 0.01, Q가 마이너스 50. 네, 이렇게 됐죠. 제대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짜려 그러면 이 원리에 대해서 알아야 이 우리가 짠 프로그램이 맞나 틀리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원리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만 제대로 나오면 그 다음엔 그냥 A하고 Q만 집어넣으면 자동적으로 다 이 그래프가 나오잖아요. 그쵸? 네. 연습문제 15의 6을 보겠습니다. A와 Q의 여러 가지 조건의 수를 입력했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가를 요약해서 글로 써보시오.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죠? 이걸 여러분들이 직접 그림을 그려가고 그리고 또 어떻게 A하고 Q 값을 어떤 조건으로 넣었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가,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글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